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오백이십일 차고요. 오늘은 공동체 생활에 도움을 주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갑니다. 모든 역할을 혼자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각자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직업도 같은 맥락이에요. 직업은 다른 사람의 일을 대신해주고 대가를 받는 겁니다. 내가 하지 못하는 일들은 다른 사람에게 요청하고 비용을 지불하는 구조니까요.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도움을 주는 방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통과 협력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공동체 내에서 모임을 만들어 보세요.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힘이 나기도 합니다. 같은 취미나 흥미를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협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죠. 공동체의 필요에 따라 다양한 주제로 워크숍을 진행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서로의 갈등을 해결하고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한 방법을 배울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공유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공동체에서 서로 나눌 수 있는 것은 공유해 봅니다. 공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무실을 공유할 수도 있고요. 책이나 도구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필요한 사람이 일정한 비용을 내고 사용하는 차량 공유 시스템도 하나의 방법이죠. 필요할 때마다 비용을 지불하면 지출되는 금액이 상당하기도 한데요. 서로 나눠 쓰고 빌려 쓰면서 신뢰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자발적으로 공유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봉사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지역사회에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은데요. 환경정화, 노인돌봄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공동체가 함께 다양한 행사를 계획해 보는 것도 좋은데요. 농산물 장터, 문화축제 등 여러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죠. 다른 사람들과 함께 행사에 참여하면서 서로 유대감을 강화하게 됩니다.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모든 일을 내가 하기는 어렵습니다. 시간적 제약이 따르게 마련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나눌 수 있는 영역은 나누어 보세요. 자신의 영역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으로 자신이 가진 재능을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서로 조금씩 나눠주고 도와주면서 공동체를 만들어 보세요. 공동체 생활에 도움을 주니까요. 함께 살아가면서 서로 도와주는 문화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은 공동체 생활에 도움을 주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